심마니 매주 수요일 될 수 있으면 개인 산행 가고요. 주말에는 주말 멤버 4 내지 5명들과 심산행 다니고 있는데 오늘 개인 산행 나왔습니다. 수요일이라 한 2시간 계곡 한 5개 탐사했는데요. 못 보고 이제 뭐 없을 것 같은 대로 넘어가고 있는데 없어야 될 깝깝한 계곡에 들어왔는데 있네요. 이렇게 탁 막힌 계곡에는 잘 없습니다. 그런데 탁 막힌 계곡이, 아이고 이거 어떻게 넘어가나 걱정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딸 보여줬네요. 어디 있는가 볼까요? 이렇게 사방으로 지금 막혀 있죠? 사방에 막혀 있습니다 지금. 요 위로 올라가서 능선 넘어서 가야지 제가 이제 차 파킹한 데 나옵니다. 와, 사방에 해도 없는데 이렇게 딱 가니까 올라가는데 빨간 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장막 너머로 쫙 하나, 또 옆에 둘, 예, 또 찾아보면 있겠습니다. 또 찾아볼까요? 두 개 보이고요. 이쪽으로 올라가서 여기는 없나요? 예, 여기 또 있습니다. 안쪽에는 여기 한 개 달렸네요. 떨어졌고, 이거는 3이 5개밖에 안 달렸네. 씨가 딸이 사구들입니다. 전부 사구 3개. 또 이쪽에도 있네요. 이쪽에도 4개. 사구 4개 봤습니다. 아, 이거 남서 방향이어 가지고 남서 방향에다가 이 잡목이 이렇게 많이 우거진 데는 잘 없습니다. 근데 얘는 사람이 안 오니까 떨어져 나와서 잘하고 있네요. 촬영 멈추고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도 있네. 버섯. 아이고, 이건 비행기 길인가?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야, 이 밑에 가래나무가 있어서 가래나무 혹시 가래나무 밑에 없나 싶어서 지금 가래나무 있는 데로 왔는데 가래나무 있는 데는 없고, 참나무 있는 데네. 참나무 같이 하다. 저 위에 소나무 좀 있고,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채심하고 있는데요. 이제 자갈밭이네요. 자갈밭인데 내두가 좀 몇 개 있죠, 지금 보이는 게. 올주, 어이구, 어이구, 내두가 한 7개 있는 것 같습니다. 7개 있으면은 12년산. 요, 이렇게 자갈밭에 있는 것들은 요거 이게 산뿌리인가? 깊게 들어갑니다. 깊게 들어가야 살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캐야 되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이건 장미도 챙겨야 됩니다. 아, 이러다가 잘못하면 끊어 먹습니다. 아, 색깔 좋네요. 뽀얗습니다. 으아, 이리로 들었네. 이거 뭐야? 끊어졌나? 이리로 들어간 것 같은데 끊어졌나 보다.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아, 이렇게 들어갔네요. 자, 여기서 멈추고 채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른 지금 다른 데 심어주려고 챙겨놨습니다. 옆에 사구심 사구 4개 발견하고 이제 두 번째 삼 채취하고 있는데요. 바위 틈사에서 캐고 있습니다. 쫙 멋집니다. 삼. 예, 쭉 뻗고 있습니다. 흙 찾아서 저런 공간은 그냥 지나면서 흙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쫙, 쫙 이렇게 깁니다. 이야, 뿌리 멋지네요. 사구심입니다. 이야, 뿌리 멋지네요. 깽이도 필요 없고 손으로 바위 뜯어 갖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 뜯어서 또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사구 네 번째 거 발견한 것 채심하다가 보니까 옆에 자삼들 많이 떨어져 있네요. 처음에는 발견 못했는데 딸이 안 달아서 옆에 보니까 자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하나, 요 갖고 상구인데 떨어졌네요. 이것도 상구, 요 갖고 요쪽에, 아, 이건 제가 캐면서 잘라 먹어 버렸네요. 갖군데. 아, 떨어졌으니까 내년에 또 나올 겁니다. 좀 묻어줘야 되겠네. <laughs> 야, 하나, 둘, 셋, 네 개 있네요. 네 개. 구강자리입니다. 구강자리 추가네요. 와, 대박. 구강자리 발견할 때가 제일 좋습니다. 주강자리 하나 추가할 때마다. 내년에 또 올 수 있으니까요. 야, 채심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채심한 거, 세 뿌리 해놨, 멋집니다, 진짜. 참 최고로 멋지네요. 아이템 사이에서 캤는데, 네. 자, 이거 첫 번째 캔 삼, 두 번째 캔 삼, 오, 한 45cm 정도 되겠네요. 길이만. 얘는 이제 세 번째 캐다 보니까 캤는데 짜증나가지고 많이 끊어 먹고 있습니다. 다 끊어 먹고 한 뿌리 살렸네요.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것도 아주 좋은 삼입니다. 이렇게 산삼은 미정리도 다 끝났고, 야, 진짜 산삼답게 자라고 있습니다. 색깔은 지금 하얀데 여기서 지금 흙이 묻어서 좀 새까맣게 보입니다. 이렇게 세 뿌리 캐놨고요. 이렇게 하면서 아까 하나 잘라 먹고 저기서 저 사이에 지금 각구 상구들 들어 있습니다. 쫙 더 보면은 한번 더 봐야 되겠습니다. 채심하고 나서. 됐습니다. 심마니 방금 전에 사구 빨간 딸 단 거 채심하고 이 계곡 전부 다 뒤지고 있는데, 이쪽 아까 그쪽에는 양지 가지고 없는 데인데 알았는데 빨갛게 익은 딸이 있었는데, 이쪽 음지 쪽으로 와보니까 음지 쪽에 아까 지나갔었습니다. 지나갔는데 못 봤어요. 빨간 딸만 보고 다니다가 보니까 못 봤는데, 음지 쪽에 다시 사구 네 뿌리 채심하고 음지 쪽으로 오니까 이렇게 안 익은 딸 안 익은 사구 보여줍니다. 이렇게. 자, 어디냐? 바위 위에 자라고 있네요. 쫙, 보이나요? 예. 이렇게 아직 딸도 다 성숙하지 않았네요. 이게 한참 자라고 있는데, 이런 삼이 좋은 삼입니다. 아까 거기도 좋지만, 여기는 상구. 상구도 여기도 딸 지금. 여기는 그래도 하나는 익었네요. 어딨나? 여기 있고. 저기는 상구, 한 군데 딸이 안 달았네요. 안 달았고. 오행, 이건 새끼입니다. 또 있나 볼까요? 아까 저 위로 지나갔어요. 위로 지나가면서 못 봤는데, 여기 이쪽에 있네요. 다시 있나 살펴보기 위해서 맸습니다. 심하니 아까 사구 4개 캐고 계곡 따라서 다시 밑으로 갔는데 자잘한 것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캐고 나오고 다시 빠져나갈 데가 없어 가지고 다시 아까 캔 자리 그 위쪽으로 해서 빠져나가려고 올라오는데, 야, 멋진 딸이 보입니다. 진짜 기똥차입니다. 야, 이런 거 보여주려고 빠져나갈 때 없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오늘 죽입니다. 야, 멀리서 보입니다. 아직 올라가지도 않는데 보이죠? 저 빨간 게 산삼입니다. 야, 이거 거의 뭐 남향의 중턱인데, 와, 저 빨간 거, 와, 오구신 같아요. 와, 두 개입니다. 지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죽입니다. 어휴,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 우와. 이야, 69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9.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하나 떨어졌네요. 이야, 멋집니다. 59 두 개. 대도 아주 튼실합니다. 자, 아, 대. 얘도 대. 와.
완전 중턱인데. 8분 흥성입니다, 지금. 어우, 밑에 좀 밑에서 본 겁니다. 저 나무, 첫 번째 굵은 나무 밑에, 그 밑에서 봤는데, 거기 여기까지는 안 올라왔었거든요. 야, 이리해서 이렇게 넘어가야지 차가 있는 데인데, 딱 넘어가려고 보니까 이렇게 버티고 있네요. 59두님. 아, 아까 얘가 지금 모삼입니다. 모삼. 모삼 발견입니다. 가족삼. 가족삼 발견입니다. 와, 이 맛에 심마니 산행합니다. 오구심 2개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심마니 방금 전에 오구심 2개 본 거 채심했습니다. 멋집니다. 용, 마치 용 닮았다고 할까요? 이야, 죽이네요. 뿌리 하나가 50cm 넘겠네요. 와, 죽입니다. 얘도 볼까요? 얘도 지금 흙이 쌓였는데, 여기서부터 내두입니다. 여기서부터 내두예요. 내두 마디도 엄청 촘촘합니다. 쫙, 이야, 멋집니다. 쫙 보이고, 이쪽 것도 쫙. 이건 무슨 천마총에 나오는 그 천마처럼 보입니다. 와, 죽이네요. 쫙. 저도 이렇게 좋은 삶은 처음입니다. 지금 인생. 야, 너무 좋습니다. 15년 넘은 것 같아요. 여두마디 보니까. 기분 좋습니다. 아, 딸은 따가지고 전부 지금 저 포켓에 넣어놨습니다. 좋은 자리에 심어주려고. 여기도 과연 좋을까요? 이것도 좀 심어주고 가겠습니다. 몇 개만. 자, 이렇게 저 포켓에 심어 있는데, 요 옆자리에다가 심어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행도 지금 하나 자라고 있는데, 여기 캐다가 올라가 가지고 다시 옮겨 심어 놨습니다. 아마 이 밑에서 캔 애들이 여기서 떠내려온 것 같아요. 비가 오면은 여기서 많이 떠내려가거든요. 한 10m 정도 내려갔는데 거기 있는 데인데, 아, 이거 끝내줍니다. 자, 저 밑에서 물소리 나는데 사방이 막혀가지고 여기 전혀 사람이 안 올 것 같은데 이런 데가 있습니다. 자, 다시 오구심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입니다. 미정리도 다 끝났어요. 예, 이제 약통으로 전부 약해면 몰리는 그런 상태입니다. 뿌리 한번 볼까요? 쫙, 쫙. 한참 올라가네요. 예. 쫙. 야, 멋집니다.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